8초. 줄이 너무 긴데?
이거 먹고 가자. 줄 서봐.
7:30? 谢谢. 谢谢.
네.
잘 들어. 어디로 가야 돼? 여기 끝에 자리. 이거 뭐야?
나 시작해도 되나?
응?
먹어도 되나 이제?
먹어도 돼? 이거 뚜껑 좀 열어줄래?
여기는 그런 소스 없나? 매운 소스?
너무 뜨거워. 맛있네?
양념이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이거는 그냥 간장조림이었네.
맛있어?
응. 간장조림. 아, 이거 맛있네. 이거 맛있네. 참깨 소스가 적당히 들어갔어. 어저께 너무 과했잖아. 그게 메인이었잖아. 여기다 빨간 소스 찍어 먹어도 맛있겠다. 먹어서 먹으면.
바로 와 여기다.
그냥 먹을래? 귀찮아. 뭐야?
꼬깔콘인데?
꼬깔콘이라고?
어.
아, 우리 여보는 이걸 또 뒤집어서 <laughs> 안 열렸어?
안 열려서.
먹어봐. 어머! 나 하나 여기다 찍어줘봐. 어?
네 스타일 아니지?
아우. 코로 송로가 확 들어왔어. 그 홍콩에서 먹던 그 만두 있지, 미슐랭 만두.
맛있는데? 응.
그거 먹었을 때 송로가 확 들어왔던 그 냄새가.
굉장히 괜찮아. 처음 것만 그랬나 봐.
처음 것만 그랬나 봐.
응.
나도 뭐 두 번째 먹으니까 괜찮네. 마비됐나 봐.
응. 그냥 약간 그 뭐야? 꼬깔콘 맛? 더 짭짤한?
응, 꼬깔콘 맛. 맛있네, 가자, 이거.
자, 바다가 나왔으면 우리 그 첫 번째 목적지, 예, 곧 도착한다는 분위기가 될 겁니다. 보라색으로 돼 있고 더 들어가면은 2구역 파란색으로 돼 있어요. 여기는 3구역. 3구역은 패스. 패스. 그 산으로 돼 있는 곳 있죠. 거기가 전부 다 3구역이다 생각하시면 돼요.
저기 여기 있다.
아, 저거 깎였네, 진짜? 많이?
파인애플.
어? 아니야? 아닐걸?
아니야?
어, 깜짝이야. <laughs>
<laughs>
핑, 속았지?
이런 건가 보네, 이런 거.
참, 다르긴 하다, 우리나라랑. 네, 요거 이거 핀인가 봐. 색깔이 너무 예쁘다, 이거.
1시 56분에 가야 돼.
아, 그래? 하나 갖고 와야겠다. 여기 마그넷 여기 있네. 응. 타이완. 요거 예쁜가? 파도 있고. 엄청나. 어! 아, 짜증나. 어! 아!
이 하늘 봐, 하늘.
어! 어떡해.
이렇게 리얼하게 흔들리는 다리 처음 보네.
어, 씨. 오! 어, 멀미나. 어. 어. 어, 초반에 너무, 너무 무서웠어. 어.
<laughs> 이 많이 흔들리긴 한다, 야.
어, 어, 어. 나 어깨 힘들어. 어, 씨. 짜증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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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오! 하나?
이거 하나, 이거 하나?
난 이거 먹을 거야. 이건 뭐 닭꼬치 같은 건가?
你好。
니하오.
One 소세지.
OK，
이거 팽이버섯이야?
一个香肠，一个肉串。
너 이거, 나 이거 안 먹을 거야.
내가 먹어.
마늘이 어디 있다는 거야? 물어볼까?
여기다, 여기다 마늘.
마늘을 까줘봐. 내가 깎아? 아니, 네가 깔 수 있어.
그런가?
가자. 자. 여기 안. 어떻게 이렇게 씨를 막 한 번에 많이 뱉어? 하나 나 줘야지.
아, 너 하나씩 먹는 거야?
응. 응, 먹어봤어? 먹어봐. 맛있다.
이거 맛없어. 이게 맛있다.
네, 너 그런 거 먹어. 같이 먹어야 맛있네. 진짜 어머 희한하다.
소시지 진짜 시장 가서 또 사 먹겠다.
응.
이거 맛있네.
응.
이거 맛이 없다.
아니, 팽이버섯?
응.
응. 대만 소세지 맛있네.
응.
너무 큰데?
아, 이렇게 하나 먹어.
너무 커.
응?
안 좋죠. 맛있다.
실력을 좀 볼게.
위 하세요. 위, 위, 터, 세, 만세, 터, 세, 도려, 도려. 앞에 봐요. 따봉, 터, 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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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 세, 도려, 도려. 하트, 볼하트, 터, 세, 하트, 터, 세, 도려, 도려. 앞에 봐요. 파이팅.
화이팅!
터, 세, 위, 터, 세, 오케이. 놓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스크림의 특별한 맛은 없다. 바닐라든가 뭐 그런 맛이 있을 거냐. 무슨 맛이 안 나는데?
이 겉에 전병사에 땅콩 맛만 나네, 그지?
응. 그러네. 됐나? 색깔이 안 예쁘네. 맛있네.
응.
맛있다.
기다려봐.
谢谢. 공과 레몬이 아닌 이제 <laughs> 흑당 밀크티를 먹어. <laughs> 남들이 먹으라는데 반대로 먹는.
아니, 동가레몬이 뭔지 모르는데 무슨 동가레몬이야.
<laughs> 저 아저씨가, 가이드 아저씨가 딱 얘기하잖아.
맛이 어때?
별로야.
그만 공과 레몬을 먹어야지.
먹어봐. 사진 하나 찍어.
여기가 떡화집이에요. 여기가 떡하고 여기 옆에 새우 환자도 인기 많아요.
이상한 냄새 나.
자,
이게 취두부인가?
게 많으니까 그런가 보다.
저게 취두부인가 봐.
여기가 이제 행복당이고 여기 동과레몬 있어요.
<laughs> 너 먹어라.
기억해요.
<laughs> 동가레몬.
이제 펑리수집. 네, 그 수신방 펑리수집이에요. 펑리수 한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돼요.
어서 오세요. 여기 주신방입니다. 펑리수 유명해요. 대만 대천년 추천해요. 여기 6번지예요. 좋아하면 이따 와요. 주신방 망고젤리하고 누가 크래커 여기도 있어요.
네. 완자탕. 따뜻하게 완자탕.
맛있겠다.
여기는 그냥 오리지널 누가 크래커집. 그렇게 기억해 두시고, 앞으로 더 와요. 박수.
어?
잘 만든데?
아우.
오, 아. 우와.
박수! 감사합니다. 이따가 와서 개별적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아.
계단에서 사진 찍는 게 좋아요. 네, 계속 내려가면서 문제가 많으니까 어느 정도만 내려가셔서 사진 찍고 다시 올라올 필요가 있고, 메인이 바로 이쪽에 있어요.
한 여길 찍어야 된다고.
이게 비빔면?
아, 그때 그랑 그 집이랑 그거 똑같네.
아. 음.
땅콩 들어가고.
그냥 무슨 맛이라고 해야 돼?
면이 안 끊기네.
다이어트 때 먹는
곤약.
곤약 라면?
<laughs> 맛이 귀엽네.
그런 느낌.
이거는 빨간 거 너무 맛있겠다.
이거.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했습니다. 여기서 좀 이게 후추빵인가 보다.
이거?
어.
应该是230。
음.
谢谢。아니야.
이거 떼어서 먹어?
근데 잊어버린다면.
응. 어? 먹어봐.
내가 뭐?
응. 뜨거, 뜨거, 뜨거.
뭐지?
맛있어? 우리 그거 좀 맞춰봐.
오사츠 느낌이야.
오사츠. 정확해.
그쪽.
只是很笨，到底。
여기 알았다고 생각해.
你知道我超屌吗？我30块丢到100多块，盖到100多块。
我30块转到3万多块。
你说赛特，刚才还好啊，赛特本来就很快啊。只是我这个比赛特还凶啊！你 double play 就是，假如你是中3000块，3000块再乘上去，9000块。
谢谢。
뭐래? 진짜 너무 맛있어. 먹어봐. 먹어봐.
啊，有电动赛车吗？
메뉴가 있어.
한 개 45.
이거 고장났어요? 계단으로 가셔야 될 것 같아요.